안녕하십니까. 저는 야당 제작을 맡은 제작부장 정치우라고 하고요. 저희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감독님이랑 그 배우님들 모시겠습니다. 네, 많은 박수 주세요. 네, 그럼 감독님부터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야당을 연출한 황병국입니다. 네, 여기 계시는 배우분들과 치열하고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관람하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당에서 이감수 역할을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이제 영화 보셔야 되는 거죠? 네, 여러분들이 아마 우리 전국에서 가장 빨리 보시는 관객분들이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나 소중합니다. 이제 영화를 기다리신 많은 분들에게 기대감도 불러일으켜 주시고 그리고 극장으로 찾아와서 야당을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인스타 뭐 이렇게 뭐 SNS 뭐 주변 인물들에게 한마디 좋은 이야기, 좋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박해준입니다. 저도 하늘이처럼 텐션을 떨어뜨리지 않겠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강하늘 씨가, 네, 아까 얘기했는데 22편의 영화를 찍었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강하늘 씨는 아직 1000만 타이틀, 1000만 트로피가 없답니다. 이렇게 안타까울 수가 없습니다. 저도 작년에 1000만 타이틀 트로피를 달았고 선배님은 1000만 트로피를 4개나 가지고 있는데 저 약장수 아닙니다. 강하늘 씨는 아직도 없답니다. 22편이나 찍었는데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IMF가 따로 없습니다. 진짜로 텐션을 떨어뜨리지 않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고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아까 그거 보는 것 같잖아요. 그 코미디 빅리그에서 최선! 그 해병대 하는 거. 아, 진짜 에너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같이 하는데 촬영 때도 되게 좋은 기운 느끼면서 많이 하고 그랬었어요. 예. 아, 진짜 저희 그 최초 시사회인데 어떻게 물어오신 거죠? 어떤 방법으로? 응모해서? 아, 다 그렇게 해서 오신 건가요? 네, 공짜로 오셨군요. <laughs> 예, 여튼 공짜로 오시든 어떻게 오시든 저희 영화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첫 무대 인사인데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가지고 정말 힘이 납니다. 예, 저희 영화가 이렇게 관심 가져주신 만큼 실망을 안 끼쳐드리리라, 예, 생각합니다. 예, 좋은 저녁 되시고요. 예, 그렇게만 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채원빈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또 꽉 찬 관 보니까 너무 마음이 이상하고 떨리고 그러네요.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류경수입니다. 네, 저는 이 영화의 조훈이라는 역할로 나오는데요. 되게 좋은 역할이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보시면 아시다시피 잘생긴 역할입니다. 네, 선배님들과 재밌게, 원빈 씨와 재밌게 찍었는데 재밌고 통쾌하고 시원하게 보시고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자, 그럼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인사.